안녕하세요. 노무사 업계도 인정하는 산재 전문 노무법인 산재 대표 노무사 천광우 노무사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는 산재는 무엇인지, 법적인 표현을 하면 업무상 재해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제가 첫 번째 영상에 말씀드렸다시피 노무사로서 제일 많이 받는 질문, 산재 인정되느냐, 장해가 인정이 되면 몇 급이 될 것이냐, 이 두 가지 질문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은 그러면 장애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제가 감히 <laughs> 말씀드리는데요. 이 절단 환자분 있잖아요. 절단 환자분 중에 봉합이 안 되신 분들, 이런 분들 제외하고는 장애를 상담하기 어렵습니다. 왜 그럴까요? 내가 오늘 다쳤어요. 운이 좋아서 한 달 만에 산재 승인이 났고, 그래서 병원에 요양 중인데 앞으로 뭐 두 달을 있을지 십 개월을 있을지 아무도 몰라요 지금. 그런데 산재 장애를 예측한다? 이거는 거짓말. 우리 노무사님이 실력 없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제 법을 한번 말씀드려 볼까요? 산업재해보상보험법에서 장애를 인정을 하려면은요, 먼저 치유의 개념을 알아야 되거든요. 쉽게 설명드리면은 완치되었거나, 완치는 뭐예요? 백 퍼센트 회복되었거나 증상이 고정되어서 더 이상 치료의 효과를 기대할 수 없는 것을 치유라 그래요. 치유되었습니다 라는 말은 산재를 끝냅니다 라는 거예요. 산재가 종결됩니다 라는 말이거든요. 산재 종결 시점은 언제다 그러면 치유예요. 근데 왜 제가 지금 장애 얘기하면서 치유 얘기를 하냐면은, 치유가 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체적, 정신적인 어떤 훼손으로 인해서 노동 능력이 어느 정도 감소되었느냐를 판단을 해서 노동 능력이 감소된 거를 보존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게 바로 장해급여예요. 장해급여를 제대로 판단하려면은 요양 종결된 시점을 기준으로 장애를 판단한다. 그래서 다치신 지 이제 한 달, 두 달 됐어요. 그리고 뭐 예를 들면 여기에 뭐 핀을 고정을 했습니다. 그럼 나중에 핀을 뽑고 나서 이게 얼마나 움직일지를 봐야 되는데 내가 지금 몇 급 나올까요 하면 저는 뻔한 얘기밖에 못해요.
아, 선생님, 주관절이잖아요. 일단은 크게 두 가지로 고려해 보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 기능장애 가능성은 십이 급, 십 급, 팔 급이 있습니다. 두 번째, 통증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럼 십사 급 혹은 십이 급이 나온다.
이 밴드는 제가 설명드릴 수 있는데 몇 급이 나올 겁니다라고 예측은 못해요. 산업재해보상보험법상 장해급여는 판단 시점이 언제니까, 치유 시점이니까. 여기서 치유는 실무적으로 뭐다? 산재가 끝나야지. 요양이 종결이 된 시점을 기준으로 장애를 판정한다. 그런데 산재 끝났어요. 뭐 연금이건 뭐 일시금을 받으셨어요. 근데 뭐 일 년, 이 년 지났는데 그 최초 재해 부위가 어떤 적극적인 치료, 구체적으로 뭐 수술 혹은 입원 치료가 필요할 정도의 어떤 악화가 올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재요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장해급여가 궁금하시다? 기다리시라. 치유될 때까지. 왜? 치유 시점을 기준으로 장애를 판단한다. 다만 그래도 궁금해. 그리고 불안해요. 그러면 전화를 주시면 아, 선생님의 상태는 몇 급 몇 급이 가능한다라고 제가 이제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어쨌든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 혹시 지금 요양 중인 분이 계시다면은 빨리 어, 호전되기를 기도드리고요. 그리고 장해급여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은 이 영상을 보고 전화를 주시면 상담해 드릴 건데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고맙습니다.